작전 개시. 이상 없음. 작전 개시. 이상 없음. 작전 개시.
네, 일단 첫 번째로 아이솔은 탐지에 좀 생체전 하기 때문에 아마 하브솔 아니면 트랩솔로 갈 것 같고요.
이상 없음.
근데 지금 가고 있는 템을 보니 약간 하브솔 쪽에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신기록을 세워볼까?
그리고 레오는 지금 무난하게 4강철 루트 타는 것 같죠.
발버둥 쳐도 소용없.
근데 지금 일단은 전신 수영복 안 버리고 있는 걸로 봐서는 EOD도 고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 화살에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그리고 리오는 무난하게 양궁장 스타트가 아니라 묘지로 갔네요.
내 화살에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그리고 하트는 지금 약간 다르게 가고 있는 것 같죠. 하트도 트랩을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은 해킹을 생각하는 걸 수도 있고요.
빨리 돈이나 야!
쇼이치는 지금 4강철 루트긴 한데 목합방을 들고 있으니까 무난하게 잘 갈 것 같습니다. 네, 강철 바로 만들었고요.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그리고 유키는 2강철에, 아니다. 2강철에 2철판 루트로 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부츠를 보니 일단은 강철은 EOD로 강철을 가려고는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작전 개시. 이상 없음.
일단 아이솔은 니값 하면서 베레모 끼고 하브솔 가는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는 일단은 풀템을 띄운 다음에 트랩을 만드는 쪽으로 가려는 것 같죠.
제거.
신기록을 세워볼까?
내 화살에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그리고 리오 지금 피가 좀 힘들어 보이는데 우선은 지금 리오도 2강철? 최소 2강철? 아마 4강철인 것 같죠, 리오도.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유키 일단 모노까지 안전하게 첫 검거에 띄워주면서, 근데 지금 아마 스태미너가 급해서 고량주를 만든 것 같은데 이러면은 옷이 나오는 게 조금 늦어지죠.
작전 개시.
둘이 만났는데 아이솔이 빠집니다.
타겟.
근데 여기서 레온이랑 만났죠?
신기록을 세워볼까?
이번에는 레온이 스포를 뺐다가 살짝 불안합니다. 네, 안전하게 뒤로 빠져주는데 거기도 사람이 있죠.
봐주지 않겠다.
내 화살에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일단 리오는 아마 강철을 가기 전에 일단은 테일너트 완성해주고, 네, 아마 강철을 갈 것 같네요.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하트는 지금 느낌이 이거 살짝 들고 있는 걸 보아하니 살짝 해킹의 냄새가 나는 것 같죠? 지금 변신 수영복에 탄창 들고 있고 아마 인원이 적어서 충분히 재고 공간까지 띄우면서 해킹을 시도를 해볼 수 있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모두를 위해서야.
거기다가 또 피스메이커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성공만 한다면 연구소는 웬만하면 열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신기록을 세워볼까?
근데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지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쇼이치는 지금 옷이랑 신발 빼고 거의 다 나온 모습. 지금 채템도 나름 안정적이고 스탯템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들고 오고 있죠. 지금 간장도 여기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내 화살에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리오는 일단 강철, 4강철 사주면서 머리는 빗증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사양하.
신기록을 세워볼까? 봐주지.
일단 레온 지금 상당히 좀 말렸죠? 아마 블러드 윙 너클 가려는 것 같은데 조금 말렸습니다.
작전 개시. 이상 없음.
아직 근데 용도나 그쪽으로 올려주기보다는 그냥 단순하게 못 올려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 유키가 템이 조금 딸려서
갈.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빼주는 모습. 쇼이치 지금 풀템 빨리 나왔고 숙적도 상당히 괜찮게 됐기 때문에 여기서 그것까지 노려주는 것 같죠.
작전 개시.
쇼이치가 비숙을 찍어주면서
신기록을 세워볼까?
내 화살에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네, 숙작 1등으로 올라갑니다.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유키는 네, 빚증 각까지 보면서 가고 있죠. 힐포가 아직 3개 남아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전 개시. 이상 없음.
아이솔은 지금 아직 방템이 좀 느리기 때문에 거기다 무기가 나온 것도 아니라서 지금 비비기는 힘들죠. 그나마 지금 드라우프니르로 이 증식을 얼마나 잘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추후에 어떻게 달라질 것 같습니다.
신기록을 세워볼까?
레오는 지금 네, 좀 많이 말렸죠, 템이. 채템은 그래도 그나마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숙작도 그렇고 방템이 아직 덜 나왔기 때문에
내 화살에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리오는 네, 화살 보급을 들고 있는데 화살까지 들고 있네요.
정신 상차!
이거는 나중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집
채템이 비비면 하나 있고 간장 들고 있네요.
빨리 돈이나 받아서.
지금 쇼이치가 카운터템까지 만들어주고 스플렌더까지 나왔죠. 여기서 참치를 찾고 있습니다. 숙작도 1등이기 때문에 굳이 싸우러 다니거나 할 필요도 없죠.
작전 개시. 이상 없음.
아이솔은 이제 옷은 거의 다 진행이 됐고요. 신발이 좀 관건입니다. 무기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신기록을 세워볼까?
지금 레온 조금 불안하죠. 채템이 있기는 한데 지금 너무 방템의 속도가 느려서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하트 이거 맞는 것 같죠? 아니면은 아예 그냥 약간 그냥 존버하는 느낌인 것 같네요. 2등을 노린다? 약간 그런 마인드.
아예 탐지에다가 피스메이커를 믿고 막금거까지 가서 2등을 하겠다, 이 마인드 같습니다. 숙작을 아예 안 하는 걸 보면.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유키도 지금 풀템이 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비죠.
빨리 돈이나 받아서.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네, 숙작도 지금 유키가 아이솔이랑 마찬가지로 2등이기 때문에 그렇게 쇼이치에 비해서 밀리는 건 아니죠. 근데 지금 생선을 쇼이치가 많이 들고 갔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야생동물로 짤채템을 잘 커버하지 않는다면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정신력을 갈고 닦아 좀 더 강해져야겠어.
와중에 레온 결국은 방템이 느려서 못 만들고 가버립니다.
작전 개시. 이상 없음.
아이솔은 지금 신발 빼고는 아마 베레모 컨셉에 맞춰서 안 뺄 것 같으니 저렇게 들고 있는 것 같죠?
그럼 사양하지 않고
그리고 항구에서 아이솔이 아니다, 쇼이치랑 유키가 교전하는데 지금 쇼이치가
방심하. 그럼
빨리 돈이나 받아서.
방도 지금 상당히 강력하고,
사양하지 않.
유키가 결국 채템이 없어서 빠지는 모습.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
이러면 쇼이치가 글라인을 처치합니다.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이렇게 되면은 아마 채템이 지금 충분히 만들 때까지 여유가 있기 때문에 탕약만 빼고 이제 만들러 다닐 것 같죠?
작전 개시. 이상 없음.
지금 아이솔은 이제 유리 잔만 찾으면 방템은 충분히 나오는 것 같고, 이 탐지를 활용해서 트랩을 만드느냐도 관건이겠네요.
목표물 제거돼.
지금 솔직히 하부솔이면 여기서 숙작은 덜, 여기서 이제 야생동물 충분히 잡을 수 있고 숙작도 어느 정도 맞춰놨기 때문에 트랩을 잘 활용한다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빨리 돈이나 받아서.
지금 쇼이치. 하지만 지금 쇼이치 상당히 강하죠. 왜냐면 완벽하게 치명타 세팅에 카운터라서 유키도 조금 힘들고요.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반면에 유키는 빚쟁이기 때문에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같은 동방어력이나 살짝 높다고 하더라도 이 황부의 10%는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그럼 사양하지 않고.
좀 힘들죠, 커버하기가. 하지만 야생동물 열심히 잡아주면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내 화살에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작전 개시. 이상 없음.
아이솔은 이제 방템을 전부 만들어주면서 슬슬 작업을 들어가려는 것 같죠?
내 집중할 시.
리오는 지금 꽃 빼고 거의 다 나왔습니다.
핫! 정신 차!
근데 지금 이거 좀 위험하죠, 사실? 이렇게 채템이 별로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덤비는 거는 별로 좋지 못한데,
정신 차! 핫!
아무래도 곧 교회가 닫히기 때문에 밀고 싶었을 것 같은데 결국은 밀어내지 못하고 빠집니다.
내 화살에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유키도 지금 등딱지 두 개를 들고 있긴 하지만 냄비를 못 먹어서 조금 위험한 상황이죠. 결국 채템을 다 먹어주면서
작전 개시. 이상 없음.
아이솔 지금 충분히 습작, 방어력, 채템 일정량 이상 충분히 맞춰놨고요. 이제 여기서 관건은 트랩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 트랩만 잘 활용한다면 아마 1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지금 쇼이치가 EOD 계열 템을 끼고 있질 않기 때문에 이거 잘만 트랩 타이밍이랑 맞춰서 쓰면은 상당히 강해질 거죠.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하트는 연막탄까지 만들어주면서 이거 그냥 2등 보겠다는 마인드거든요. 그냥 회복도 전부 다 웬만하면은 이제 기본 휴식으로 취해주면서 다닐 것 같습니다.
내 화살에
결국 리오 채템이 없어서 죽어버리고 맙니다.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부족한 실력을 메꿀 수 있는 건
결국은 판금에서 더 못 올렸네요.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지금 쇼이치 타키온까지 나왔습니다. 몸통 부상은 보급으로 받아서 붙일 것 같죠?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그냥 지금 고쳤어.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이제는 안 돼요. 유키가 S수까지 올라가지 않는 이상 지금 아예 비빌 수가 없습니다.
빨리
작전 개시. 이상 없음.
아이솔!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치명타에 죽었어요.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이건 좀 많이 아쉽네요.
여기서 죽으면 모든 게 물거품이 될 텐데.
설마 죽을까 했는데 이걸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지금 숙작이 완벽하게 잘 돼 있고 치명타 세팅에도 타키온이라 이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럼 사양하지 않고
이게 머리도 카운터템이
여기서 죽으면 모든 게 물거품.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아니어서 방어력으로 상쇄할 수 있는 한계치를 넘어선 것 같죠. 보면 거의 3분의 2가 한 번에 따랐는데 이러면 거의 유력하죠. 지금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유키가 숙작을 할 곳이 없기 때문에 이거 하트가 잘 버텨준다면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혹시 모릅니다. 아마 연막탄에 박리태, 능동팩 이걸로 이제 막금구까지 버티면서 갈릴 것 같죠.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과연 이 하트가 얼마나 잘 버틸 수 있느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쇼이치가 치명타가 굉장히 세거든요.
죄송하지.
이거 때리면은 안 됐었는데 잘못 때린 것 같죠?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휴식하면서. 근데 팔보상은 굳이 처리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럼
빨리 돈이나 받아서
사실 이 게임을 안 하지 않을까요? 웬만하면 2명 남을 텐데 2명 남으면 그 2명은 어떻게
다시 한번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방식.
잘 모르겠네요. 그렇게 되면은 그때 가서
빨리 돈이나 받아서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생각하겠습니다. 웬만하면 그렇게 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 유키 반 파놨어요. 안 그래도 지금 짝 2단계
빨리 돈이나 받아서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차이 나서 힘들 텐데. <laughs> 이거는 저도 몰랐어요.
여기서 죽으면 모든 게 물거품이 될 텐데.
이렇게 죽을지는. 좀 아쉽네요, 저건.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이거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하트가 뿌린 이 연막탄이 이게 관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막금구 가면.
다시 한번.
그럼
빨리 돈이나 받아서
근데 사실 둘 다 발견율이 높아지는 거는 이제 유키가 빚증으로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갈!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같이!
빨리 돈이나 받아서
발견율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운만 좋다면 유키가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이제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채템을 조금 더 많이 들고 있다면 유키가
방식.
빨리 돈이나
이길 수도 있을 텐데, 사실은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조금 가능성이 희박하죠. 곧 있으면 초인의 길로 거의 300분 가까이 올라가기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때문에 유키가 어떻게 될지가 가장 관전 포인트고요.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하트. 일단 피스메이커 키면서 버티죠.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여기서 하트가 남은 1분 40초 가량 얼마나 잘 버티느냐에 따라서 지금 크게 나뉘거든요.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여기서 어떻게 할지. 일단 걸렸어요.
빨리 돈이나 받아.
빠져야죠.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일단 탐지는 아껴두고 있습니다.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유키는 일단 모노호 빼고 쌍칼을 쓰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은 모노호 끼는 게 공격력이 좀 더 높죠? 일단은 지금 너무 강해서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힘들 텐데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방금 거의 피가 3분의 2 달았거든요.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부당 한 방에, 치명 부당 한 방에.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일단 하트도 열심히 도망가고 있습니다. 중간에 맞았어요.
빨리 돈이나 받아.
트랩까지 깔면서 최대한 버티고 있는데,
그럼 사양하지 않고 나서겠습니다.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지도 관전, 네, 이게 좀 더 편하겠네요. 지금 하트가 얼마나 잘 버티고 있느냐.
빨리 돈이나 받아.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근데 하트 지금 상당히 잘 버티고 있어요. 아직까지 이 초반에 만들어둔 템 하나도 안 뺐습니다. 결국 피스메이커 키면서 막금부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어.
이거 이렇게 되면은 하트가 얼마나 잘 버티느냐에 따라 달렸죠. 지금 하트템 상당히 많거든요. 탐지 키고 광미체 끼고 연막탄까지 쓰면, 지금 발견율 너무 적어요. 지금. 하지만.
빨리 돈이나 받.
그럼
결국 연막탄
이번에도 틀렸.
빨리 돈이나 받아서.
쓰다가 죽어버린.
그럼 사양.
이러면 쇼이치가 1등이 되겠습니다.
빨리.
<laughs> 쇼이치 분이 1등, 유키 분이 2등 하면서, 이거 전략은 상당히 괜찮았는데 그냥 운이 없었네요, 이건. <laughs> 솔직히 하트가 저 2등 할 거라고 봤거든요. 유키분이 반파도 나고 채템도 적어가지고 좀 많이 힘들 거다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laughs> 쇼이치분이 올킬 하셨습니다. 이거 <laughs> 대단하시네요.